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laughs> 이거는요, 횡성에서 오신 구독자님께서 좀 사주셨는데요. 윤정님, 제가 요런 걸 골라왔어요. 작년에 그 뭐죠? 이게 자르는 가위, 전지가위도 사주셔서 잘 쓰고 있습니다. 아유, 만나서 반가웠습니다요. 깽깽이를 제가 하나 골라왔어요. 한번 보실래요? 깽깽이를 저번에 요거 5,000원짜리 네 포트를 요렇게 해서 합식을 해놨는데요. 지금 이 상태가 요렇게 해서 이걸 꽃을 보여드릴 수 있을런지 없을런지 이래서 요게 깽깽이가요. 여기 30,000원짜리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밥 좀 보세요. 이 양이 엄청나죠. 이래서 요거 하나 골라왔어요. 제가 작년, 재작년에 깽깽이를 이렇게 키우다가요. 꽃을 보고서 깽깽이가 꽃이 개화가 짧아요. 그래가지고 이 깽깽이 꽃 구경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낮에 있죠. 한낮에 딱 피었다가요. 한 3시간, 4시간 피었다 또 딱 다물어요. <laughs> 말하자면 우리 요술꽃 이래가지고 세시화 막 이런 것도 있죠. 낮에만 피잖아요. 얘도요. 햇볕이 쨍 들어와야 딱 피었다가 저녁엔 또 무리고 이럽니다. 그래가지고 얘 꽃을 아침 저녁으로 출퇴근하시는 분은 볼 수가 없어요. 얘 꽃을. 얘가 지금 꽃이 요렇게 열릴 것 같죠? 요렇게 해서 요걸 하나 골라왔고요. 요거 보여드리려고요. 요거 골라왔어요. 감사드려요. 요거 이제 곧 개화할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분갈이를 못 하고요. 꽃을 다 보고 난 다음에 얘하고 같이 합식을 할 생각입니다요. 그래서 요거는 깽깽이 그 분갈이 영상은 요거를 좀 참고해 주세요. 아니면은 나중에 있죠. 합식을 할 때 요거 두 개 합식을 할 때 그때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요렇게 구매하신 분이 있으면 저처럼 꽃을 먼저 이렇게 보실게요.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요거는 엑사콤이라는 아이인데요. 요게 키우기, 요거 좀 구매하셨나 봐요. 하우스님 엑사콤 분갈이 안 하세요? 이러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 분갈이 영상 하나 올려볼까 싶어서 요거 가지고 왔어요. 요거 곧 영상 올려드릴게요. 이거는 봄부터 가을까지 꽃이 펴요. 요거요. 엑사콤. 굉장히 귀엽고 깜찍하죠. 하얀색이 있고요. 요게 보라색이 있고요. 요게 약간 좀 핑크보다 조금 진한 색? 그런, 하여튼 그런 계통으로 있어요. 꽃이 세 가지로 이렇게 있어요. 굉장히 깜찍한 아이입니다요. 잘 자라요. 이게 다년초예요. 이래봬도요. 그런데 다년초인데 추위에 약해요.
이거 겨울에 한 10도 이상 두셔야 돼요. 8도 이상. 추우면 거실로 들어갔다 나왔다 이래야지 다년초가 되고요. 씨바라가 돼요. 씨바라. 그리고 삽목도 돼요. 참 요 기특한 아이입니다. 엑사콤이라는 아이예요. 요거 분갈이 영상 올려드리고요. 요거는요, 은방울나무라는 건데요. 요 월동 표시가 이렇게 안 돼 있죠. 요게 은방울나무가 조금 좀 월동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 은방울꽃 있죠. 그거랑 똑같이 열려요. 저렇게 종처럼. 유구마치목이잖아요. 조롱조롱조롱조롱 요런 식으로 여기에 꽃이 열리는데 굉장히 예뻐요. 작년에 제가 요거 분갈이 한 영상이 하나 있어요. 그런데 그게 꽃이 폈을 때요. 아, 저기 하도 예쁘다 그래서 제가 선물 드리고 지금 없어요. 그래서 요걸 하나 더 갖고 왔어요. <laughs> 여기에 꽃몽우리가 지금 많이 맺혔죠. 이렇게요. 꽃몽우리 오면 꼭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뭐를 한번 분갈이 해볼까요? 자, 요거 한번 해볼까요? 엑사콤. 엑사콤부터 먼저 그럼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아, 그리고요. 요거 사장님 이렇게 많이 주셨고요. 저기 한 거 엔젤 카랑코에 값도 안 받으셨어요, 사장님이. <laughs> 그거까지 다 이렇게 받아왔답니다요. <laughs> 한번 빼볼게요. 키우기 먼저 알아보고 뺄까요? 요거요? 할까요? 비가 많이, 빗방울 소리가 많이 나네요. 자, 키우기 한번 먼저 알아볼게요. 엑사콤, 페르시안 바이올렛이라고도 이명으로 부르고요. 엘사벨 로즈라고도 부르고요. 소코트라 용담이라고도 부른답니다. 여기 왜 이제 용담이라고 이렇게 부르냐면은요. 용담가의 여러 해살이 풀이랍니다. 요 아이가요. 그리고 이 아이가 원산지가요, 예멘의 소코트라 섬이랍니다. 그래서 요걸 소코트라 용담 이렇게라도 부른다고 해요. 동아프리카래요. 여기가 예멘이 소말리아 거기 옆에 나라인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하는데요. 꽃말은 애수랍니다. 요게요. 아이고야, 여기 요 보라색에 요 안에 요게 꽃이에요. <laughs> 근데 요렇게 예쁘게 지금 피고 있죠? 애수. 아이고 참. 번식은요, 꺾꽂이나 씨앗으로 되는데요. 꺾꽂이는 조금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꺾꽂이로 번식이 된답니다. 씨앗으로 할 때는요, 씨앗이 너무 작대요. 그래서 씨앗을 잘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봄에 파종을 하면 된다고 해요.
흰색, 보라색, 자홍색이 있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은은하게 향기가 나요. 향기가 진하게 나는 게 아니고요. 어떤 분은 향기가 없다고 하고 어떤 분은 향기가 난다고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요. 그거는 왜 그런가 하면은 낮에는 향기가 은은하게 나고요. 한낮에 있죠. 햇볕이 이렇게 딱 했을 때 그때 향기가 나고 밤이 되면 향기가 안 난답니다. 그러니까 내 밤 저녁부터 해서 밤 사이에서 아침까지는 향기가 안 나고 낮에만 향기가 난대요. 그래서 향기가 안 난다고 하시는 분이 많다고, 몸 안 난다고 하시는 분이 많다고 합니다요. 햇빛은 좋아하는데요. 직광 있죠. 여름에 뜨거운 햇볕, 정오에 들어오는 햇볕은 받으면은 요렇게 잎이 타면서, 잎이 굉장히 얇아요. 잎이 타면서 꽃이 탈 수가 있대요. 그래서 방광 있죠. 유리를 통해서 들어오는 방광이 좋다고 해요. 그러니까 룩스가 센 룩스 있죠. 이런 거는 피하고 약하게 들어오는 그런 햇볕 양을 좋아한다고 해요. 여름에는요, 특히 방그늘에서 시원하게 요걸 키워줘야 된다고 해요. 저거는 16도에서 30도에 가장 잘 자란대요. 그러니까 여름도 잘 견디죠. 여름에도 잘 버틴다고 해요. 30도니까. 겨울 온도가 중요합니다. 겨울 온도가 최저 8도, 10도 이상은 두셔야 된대요. 이게 추위를 타가지고요. 아프리카가 고향이라서 그렇답니다. 물주기는 겉흙이 마르면 듬뿍듬뿍 주고 키우는데요. 가습되게 키우면 잎이 누런 떡잎이 생기고 이렇게 된다고 해요. 가습은 싫어한답니다요. 그래서 배수가 잘 되는 흙을 선택을 해야지 된다고 해요. 쭉 봄부터 가을까지 쭉 이렇게 개화를 하는데요. 꽃이 시들면, 자, 한번 보세요. 자, 꽃이 시들면 빨리빨리 제거를 해줘야 된다고 해요. 그래야지만이 요게 새 잎이 나서 꽃눈이 자꾸만 생성이 돼서 하지, 이게 씨 이게 가만히 놔둬가지고 이제 씨를 맺게 되잖아요. 그러면 얘도 꽃을 많이 활발하게 안 올려준다고 해요. 자, 모든 꽃들이 다 그렇죠. 꽃이 지면 똑똑 이렇게 잘라주는 거 잊지 마시고 부지런히 잘라주세요. 만약에 씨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가을에 가서 받으시면 됩니다. 지금 씨를 받게 되면 자꾸 씨방이 맺히면 꽃을 안 올려준다 그랬죠? 그러니까 가을에 가서 꽃을 씨 받으세요. 가습이 안 되게 심어줘야 된다 그래서요. 자, 이거 처음처럼 야생토 토동이 흙. 이거는 뭐냐면 아까 홍장수매 했는데 속 마사로 나왔잖아요. 이게. 자, 요게 마사로 생각하시고 그냥 요렇게 1대1대 1로 요렇게 혼합을 했어요. 요런 거 없으신 분은 그냥 흙 있죠? 흙 한 20%만 넣어서 요렇게 믹서를 해보세요. 자, 그냥 일반 아무것도 없다 이러면 마사 40, 흙 30, 펄라이트 30 이렇게 배수 잘 되게 혼합해 주세요. 요런 흙이 없으신 분들이요. 자, 이렇게 놨더니 흙이 너무 잘 나왔어요. 제가 보기에는요. 자, 란석하고 요거를 미리 깔아놨어요. 요거. 자, 이렇게 밑에 배수층 깔아놨고요. 자, 요거를 조금 좀 요렇게 넣고서요. 한번 털어볼게요. 자, 아따, 흙이 조금 좀 됐어요. 시커멓게 하면 썩고 있어요, 흙이. 자, 이렇게 해서요. 살살살살. 뿌리가 요게요, 굉장히 가늘게 지금 나와 있어요. 그래서 다는 못 털겠어요. 반만 털고 해줘 볼게요. 뿌리가 이렇게 가늘게 자라는 식물들은 다 털면 몸살을 많이 하면서 훅 가는 경우가 많아요. 호주메아라든지 또 보르니아 같은 게 좀 그렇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요만큼은 붙여놓고 할게요. 자, 바깥으로 뿌리가 이렇게 뻗어 나가겠죠. 그래도 거의 다 털었어요. 이렇게 많이 털었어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요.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주는데요. 화분이 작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렇지만 가습을 싫어하니까 물을 조금 좀 자주 주면서 키워보도록 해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심어줄 건데요. 한번 입주시켜 볼게요. 요렇게 해서 심어줄 거예요. 바깥에 흙 없는 쪽에 흙 좀 다져 줄게요. 뿌리 없는 쪽이요. <laughs> 아우, 제가 요즘은 글씨를 자꾸 사물을요 보고도 숫자 같은 거를 3자를 다른 걸로 읽고 간혹가다 자꾸 그럽니다요. 이거는 올해만 그런 게 아니라 작년에도 그랬고 한데, 그래가지고서 영상을 찍으면서도요, 제가 자꾸 발음을 잘못해서 다시 찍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조금 좀 고민을 하고 있답니다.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서요. <laughs> 잘못 찍는 경우도 있지만 가격 같은 거 이런 거를 잘못 읽는 경우도 있고 또 이름을 잘못 부르는 경우도 많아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죠? 아유. 그래서 젊으신 분들은 참 그런 게 용이한데, 이걸 하다 보니까 자꾸 그렇죠. 자꾸 이렇게 실수를 하게 됩니다. 걱정입니다요.
자, 요렇게 됐어요. 물 줘서 만날게요. 물 줬고요. 자, 물 요렇게 줘서 똑똑 물 떨어지고 있죠. 요렇게. <laughs> 듬뿍 주세요. 여러 번 많이 주세요. 그리고 자, 요렇게 분갈이 했으니까요. 균 요런 거 저기 안 하고 잘 크라고요. 미르 몰약이나 인트라나 메네델이나 아무거나 쳐주세요. 자, 요거는 뿌리 요렇게 해서 조금 요렇게 쳐줍니다. 요렇게요. 그거 세 가지 요렇게 해서 물을 이렇게 줍니다. 뿌리를 그래도 많이 털어 가지고요. 다 털진 않았지만 이렇게 흙을 터는 과정에서 많이 뜯겨 나갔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이렇게 물 주시기 바랄게요. 3일 정도 있죠. 물 줄 때 조금씩 이렇게 흐르도록 이렇게 주시고, 하루 건너뛰고요. 하루 건너뛰고 한 3회 정도 주시고, 그 다음부터는 한 이틀 건너뛰고 3회 주시는데, 보통 가습이 되지 않게 요걸 키워야 되기 때문에 물은 좋아해요. 꽃이 이렇게 피어 있잖아요. 요 정도 화분이면은 지금 한 문을 통풍을 얼마나 열어 놓는지 모르겠지만 4일 5일에 한번 주셔야 될 거예요. 화분 크기를 보시면 보통 분들은 뭐 일주일에 한 번, 뭐 또 겨울에는 뭐 열흘에 한 번 주신다는 분도 계세요. 근데 굉장히 작잖아요, 지금. 요 정도 화분이면 4일 5일이면 바짝 마르지 않을까 싶어요. 겉흙이 마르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참고하셔서 예쁘게 잘 키우십시오. 감사합니다.